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오일 토요일 아침 자기암시 긍정확언 사백육십팔 일째입니다. 생생하게 기도하고 한 것은 다 이루어짐을 믿습니다. 손절매와 모멘텀 투자는 아무 효과가 없습니다. 주가에는 계열 상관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제의 주가 흐름은 오늘이나 내일의 주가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주식이 일정 비율 하락한다고 해서 계속 하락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도 손절매 지지자들은 계속 하락하는 것처럼 행동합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당신은 잔뜩 오른 종목만 사겠습니까? 직관적으로도 이 방법이 소용이 없음을 알 것입니다. 주식은 장기간 상승할 때도 있지만 하락할 때도 있고 횡보할 때도 있습니다. 한번 상승한 종목이 반드시 계속해서 상승하지는 않는다는 점을 사람들 대부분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손절매는 우리 두뇌 중 동굴에 살던 조상에게서 물려받는 부위를 자극합니다. 이 부위는 이익에서 얻는 기쁨보다 손실에서 겪는 고통에 훨씬 민감합니다. 하지만 이런 본능적 반응을 따르면 투자자에서 하지만 이런 본능적 반응을 따르면 투자에서 손해볼 때가 훨씬 많습니다. 동굴에 살던 원시인처럼 투자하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제 생각입니다. 계열 상관성 없음을 이해하고 하루하루 주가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가치주 중에서 안전마진이 확보된 주식을 담고 마음 공부합니다. 오늘도 훌륭한 멘토를 찾아 배우고 창조하고 독서와 글쓰기 이십 분 명상을 꾸준히 합니다. 나는 날마다 팜시스템 투자법으로 투자하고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내 십억 원 이상의 투자자가 됐습니다. 동네 부자 됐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저의 경제적 자유와 의지대로 사는 삶을 응원합니다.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